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수성가 Running mate The Young Self-made의 셀메입니다. 벌써 11월이 됐는데요. 제가 마지막 영상을 10월 19일 날 올리고 벌써 한 2주 정도가 지나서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최소한 2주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리자라고 스스로 약속을 했고, 내일이면 2주째가 돼서 오늘 오랜만에 본가에 왔거든요. 시간이 늦었지만 일단 영상을 찍고 내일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집에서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시간도 늦었고 목소리가 좀 많이 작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웬만하면 본가에 오는데 이번에는 일이 조금 겹치면서 주말에 재택근무도 하고 또 출장도 가고 친구들 만나고 막 이러느라 거의 3주 만에 집에 왔고 10월 19일 날 영상을 올렸는데 2주는 뭔가 좀 몸이 많이 피곤해서 영상을 못 올렸고요. 그리고 이때는 대표님께서 내주신 숙제가 있어서 그것도 하고 또 세미나가 좀 많았거든요. 29일 세미나, 30일 세미나 참석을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주로 매매했던 내용을 보고 그리고 참석했던 세미나에 대해서 잠깐 짧게 얘기를 하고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일단 선물 차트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계속 음봉을 그리다가 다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찍고 올라가면서 막혔죠. 여기서 좀 막혀가지고 또 어느 정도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제가 한번 여기서 저항선을 그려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부딪히고 횡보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121선에 올라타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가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요새 흐름이 좋습니다. 메지온 종목을 보면은 여기서 21선이랑 멀리 떨어지면서 이격도가 컸다가 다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크게 조정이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횡보하면서 이 21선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바일로 봤을 때는 딱 21선에 올라탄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HTS로 보니까 조금 위에 있네요. 21선 위에. 이 차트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꾸준하게 하나씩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사지는 못했는데 매매 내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래를 꽤 하긴 했거든요. 단타도 조금 조금씩 치고 물론 수익은 안 났지만, 그래서 마지막에 영상 올린 게 10월 19일이었으니까 21일부터 한번 보면은 제가 계속 신일산업이 괜찮은 것 같다, 중장기로 한번 들고 가볼만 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샀습니다. 한 100주 정도. 워낙 단가가 낮기 때문에 100주 해봤자 17만 3천원 밖에 안 됐고요.
매수하고 그 다음날 거래 안 했고 그 다음날 매도를 했죠. 17만 3천원에 매수했었는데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매도를 했죠. 결국 손해를 봤고 그 다음날 메지온 3개를 샀습니다. 추가 매수하고 신라젠으로 단타를 쳤는데 마이너스 1.25% 손해를 보고 팔았죠. 25일 거래 안 했고 18일 안 했고 29일 에이치엘비파워로 단타를 쳤는데 또 수익을 못 냈죠. 손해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메지온 추가 매수 하나 있고 30일도 단타를 쳤습니다. 에이치엘비생명과학으로 이번엔 단타를 쳤는데 마찬가지로 손해를 보고 팔았죠. 그 다음에 30일을 매매 안 했고 오늘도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잔고를 먼저 보면은 지금 수익률이 58%네요. 그저께 꽤 조정이 많이 나왔다가 아래꼬리를 달고 목요일날 힘의 균형이 있는 윗꼬리 아래꼬리를 동시에 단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 오늘 4%, 4.3%가량 반등을 해줬죠. 오늘 좀 사줬어야 되는데 월급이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추가 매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발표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발표가 학회가 11월 17일인데 이게 미국에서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새벽이거든요. 월요일 새벽 거의 12시에 좀 넘어서 그쯤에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학회를 방송으로 라이브로 볼 수는 없지만 논문에 대한 초록을 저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 결과를 알 수 있겠죠. 월요일날 대폭락이 오거나 대폭등이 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잠을 잘 못 잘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제가 어제 저한테 메지온을 추천해준, 그러니까 추천했다기보다 알려준 형이죠. 그래서 제가 알아보고 매수를 했는데 그 형은 진짜 많이 샀더라고요. 더 사가지고 지금 한 300주 정도 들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끼케야 42개? 그 정도인데 저랑 마지막으로 만난 게 한 5월쯤이었나요? 6월쯤이었나? 그때였는데 그때 이후로도 계속 알바 같은 거 하면서 조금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한 300주 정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도 자동 일지를 보면 메지온 보면 이렇게 계속 추가 매수를 하고 있고, 원래 살려고 했던 가격보다 좀 비싸게 매수가 됐는데 호가를 딱 정해놓고 매수를 하면은 비밀번호를 안 치면 다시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다시 호가를 맞춰야 되는데 그게 그냥 현재가로 돼버립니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근데 그걸 모르고 바로 또 구매를 해가지고 그때 현재가로 매수가 돼버렸죠. 그리고 이때 떨어졌을 때 더 샀어야 되는데, 최소한 오늘 4% 오르기 전에 샀어야 되는데 못 샀습니다. 월급이 좀 들어왔으니까 이제 돈을 잘 계산을 해서 살 수 있으면 더 사고, 또 이번 달에 적금이 만기가 되거든요. 적금은 22일날 종료가 되는데, 적금이 좀 더 일찍 끝났다면, 만기가 됐다면 이 18일 발표 전에 더 매수를 할 수 있을 텐데, 제가 이거 만기 되자마자 바로 어머니한테 돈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돈을 드려야 돼서 요걸로 뭔가 투자를 하고 싶어도 살짝 뭔가 제 돈이 제 돈이 아닌 느낌? 그래서 사실 중간에 빼가지고 투자를 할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이 돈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만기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뺄 것 같고, 그리고 신일산업 이때 단타 쳤죠. 마이너스 1.41% 손해를 보고 단타를 치고, 이때는 꽤 많이, 많이 손해를 봤습니다. 마이너스 5%, 5.74%. 이때 마지노선이 5%였는데 그거보다 내려가서 팔아버렸죠. 분명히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가는 것 같은데, 제가 올랐을 때 사서 떨어졌을 때 팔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신라젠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죠. 아까 보여드렸고 마이너스 1.25%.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파워. 요거는 거의 꼭대기에서 샀죠. 거의 꼭대기에서 사가지고 이때 올랐을 때 팔았는데 아마 제가 판 이후로 계속 떨어졌던 것 같아요. 생명과학 이때 사서 이때 팔고 수익을 좀 많이 냈죠, 이때. 그리고 여기서는 손해를 봤습니다. 마이너스 2.52%. 제가 단타를 칠 때 손절 라인을 한 2%로 잡고 쳐서 거의 웬만하면은 잃더라고요. 거의 2%. 또 오를 때는 팔기가 싫어가지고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그때 팔아야 됩니다. 그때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또 떨어지면 무조건 손절해서 팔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진짜 갈 길이 멀구나. 그래도 뭔가 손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이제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최대한 돈을 적게 잃을 수 있는 그런 거는 잘 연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돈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안 잃는 게 좋겠지만 잃어야 된다면 가장 조금 잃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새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메지온을 계속 사면서 단타도 조금 조금씩 치고. 네, 역시나 어렵네요. 그리고 제가 참여한 세미나는 부동산 세미나였는데요. 무료로 3시간짜리 강의를 3번 하는 세미나였는데 10월 26일 날 한 번이 있었고, 이날은 제가 일을 했습니다. 외근을 가서 출근을 하느라 참석을 못했고 원래 가기로 했었는데 29일은 저희 친형이랑 참석을 했는데 친형이 잘 못 알아듣겠다 그래가지고 1시간만 듣고 나왔어요. 그 특수물건에 관련된 유치권이 있는 경매에 나온 물건들을 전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 강의였고, 이건 진짜 투자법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일반인들이 거의 할 수 없는 투자법이어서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고 그랬고, 30일은 이것도 친형이랑 가려다가 친형이 안 가고 회사 직원분이랑 가게 돼서 이거는 3시간 다 들었습니다. 이게 이 밴드를 운영하고 있는 램이라는 회사의 대표님이 김용길 대표님이 3시간 동안 강연을 해주신 거고, 이 밴드에 여러가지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들도 많이 올라오고, 이런 경제 금융시장 전망, 그리고 수업했던 강의 자료 같은 것도 다 올라와서 정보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뭘 봐야 될지 모르는 그런 밴드입니다. 그래서 3시간 동안 잘 듣고 왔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었냐면, 이분이 본인의 큰아들한테 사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만든 수업 자료래요. 그거 보니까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기초부터 가르쳐주는 그런 강의여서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됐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물건을 고르는 건 쉬운데 오히려 그 투자할 지역을 고르는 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개발이 될 거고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찾아서 내가 여기를 투자해야겠다. 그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여기는 이래서 이래서 무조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찾는 거죠. 철도가 깔린다거나 아니면 무슨 산업단지가 들어온다거나. 근데 또 이런 게 다 정부나 시에서 미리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발표된 게 진짜 될 가능성이 있는지 예산을 확인을 하고, 또 어떤 단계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게 잘 예정대로 시행이 되고 있는지, 만약에 되고 있다면 지금은 어느 단계인지, 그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지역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상가라든지 그런 건 결정을 하는 거죠. 나중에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엄청난 자료와 지표들을 가지고 귀찮은 사람들은 사실 몇 가지만 보라고 했는데 정말 볼 게 많습니다. 와, 이거 왜 적당히 공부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중에 본인한테 맞는 그런 지표들을 찾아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많은 것들 중에 나는 버스 노선을 가지고 가야겠다. 버스 노선이 급행버스 노선이 여기 여기 들어온다더라. 그러면 이쪽이 무조건 발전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거를 계속 검증을 하는 거죠. 검증을 하면서 공부하고 준비하고 돈을 모으고 그런 방법들을 가르쳐 주셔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강의였던 것 같아요. 무료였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워낙 아무것도 모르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앞으로 11월에도 좀 세미나를 많이 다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주말인데 제가 재택근무를 하거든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재택근무를 하는데 내일은 좀 평소에 못 읽었던 책을 많이 읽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2권 정도 챙겨왔고, 친구랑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미세먼지도 많고 내일은 집에서 누워서 탱자탱자 책 좀 읽다가 일도 하고 그러면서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아마 내일 일하면서 영상 편집하고 업로드 할 것 같은데 이 목소리가 잘 녹음이나 됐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작게 말해서 그래도 영상은 올릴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